빙수로 유명한 브랜드 설빙과 콜라보한 설빙 인절미 모찌젤리 가져왔어? 이천 원에 구매했어. 국내산 찹쌀이 영 점 영오 퍼센트 들어있대. 포장지 그림만 보아도 어떤 맛일지 예상이 되지? 개봉해보면 지퍼백 안에 모찌젤리와 콩고물이 들어가 있어. 신기한 게 콩고물을 뜯지 않았는데 인절미 냄새가 난다. 생긴 건 찐빵같이 생긴 게 말랑말랑해. 젤리만 먹어볼게. 인절미 향료가 들어가 고소한 맛이 느껴지고 달달한 게 설탕 젤리 같아. 찹쌀이 들어갔다고 하지만 엄청 쫀득하진 않고 보통의 젤리 식감이야. 이제 콩고물을 탈탈 털어 뿌려볼게. 고소한 콩가루 냄새고 고운 가루 입자야. 버무려 놓은 인절미 같나? 맛은 인절미와 똑같고 식감은 젤리 식감이야. 가루랑 젤리랑 쉽게 분리되기 때문에 인절미 가루를 골고루 찍어 무쳐 먹어야만 인절미 맛을 느낄 수 있어. 젤리가 너무 달아서 콩가루가 없으면 끝맛에 단맛이 남아서 약간 질리는 맛이야. 총평을 하자면 이번 인절미 모찌 젤리는 콩고물이 가장 맛있었다.